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공소청법을 대표 발의했는데, 그러니까 검찰을 공소 제기를 하는 기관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 음, 공소만 해라.
공소만 해라 그랬는데 이번에 보니까 구속 취소시키고 공소 유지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음. <laughs> 그쵸, 그쵸.
그래서 아, 공소청, 공소청으로 만들어도 제대로 하겠나, 그런 약간 자괴감이 드는 거예요, 제가.
아, 요것도 뺏어야 된다. 예. 아. 제가 또 검찰 출신이시니까 친정에 그 말 하기 조금 뭐 하시긴 한데 사실 마지막으로 하나만요.
네.
의원님 보셨을 때 이게 뼈 아플 수도 있는데 검찰 개혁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아, 검찰 개혁은 이번에 뭐 구속 취소와 심우정 검찰총장이 즉시한 거로 국민적인 분노의 한계치를 넘어섰어요.
네. 네. 아.
그래서 그 검, 이제는 해체하라 그러잖아요.
네, 검찰 해체.
검찰을 해체해라.
네.
예. 그럴 정도로 이 국민들이 받아들이질 못해요. 그래서 검찰이 형체도 없이 해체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그렇죠. 아, 의원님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광장이 지금 그래요.
네, 광장이 지금 그런 그렇죠.
네, 근데 방법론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세요?
근데 방법론은 우선은 작년에 팔월 달에 조국혁신당에서 검찰개혁 입법을 발의를 이미 다 해놓은 상태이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뼈대는 그 검찰이 너무 가진 권한이 커서 모든 권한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
기-, 수사권, 기소권, 뭐 영장 청구권, 공소 취소권, 뭐 수사 종결권, 뭐 모든 권한을 다 가지고 이, 있고, 그것이 윤석열이라는 검찰총장 한 사람이 가지고 있으면서 이, 이런 이제 검찰발 쿠데타가 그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음. 공소유지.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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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것을 권한을 나누는 것, 가장 기본적으로 수사와 기소를 나누고, 기소 권한도 기소 대배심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민주적으로 통제하고, 수사권도 수사 절차법을 통해서 인권 등등을 통해서 이제 통제하고 통제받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그 뭐 검사장 직선제라든가, 지금 검사장 직선제는 저희가 제안을 뭐 법 발의하거나 한 건 아닙니다.
네. 음. 네. 네.
그런데 그런 수사 기소 분리에 대한 기본적인 원칙에 대해서 민주당도 뭐 충분히 동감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지금 국민적 분노, 그 검찰개혁의 동력이 있을 때 이십이 대 국회 내에서는 어, 반드시 이것을 관철시켜야 된다.
음.
관철시킬 수 있는 힘을 이번에 이제 그 받았다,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뼈대는 다 나와 있고 내용도 다 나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국민들께서 어, 그 힘을 몰아주시면 어, 저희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아직 기간도 많이 남아 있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어, 반드시 관철해내겠다. 그것이 또 조국혁신당의 저희 일 호 공약이기도 해요.
아, 그쵸, 그쵸.
예, 그래서 하는데 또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공소청법을 대표 발의했는데, 그러니까 검찰을 공소 제기를 하는 기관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 음, 공소만 해라.
공소만 해라 그랬는데 이번에 보니까 구속 취소시키고 공소 제기, 공소 유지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음. <laughs> 그쵸, 그쵸.
그래서 아, 공소청, 공소청으로 만들어도 제대로 하겠나, 그런 약간 자괴감이 드는 거예요, 제가.
아, 요것도 뺏어야 된다. 예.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 검찰을 어떻게 이 제대로 된 역할을 그나마 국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어 그 권력기관으로서 어 자리매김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은 아마 이제 대 법안이 발의됐고 이십이 대 국회 내에서 민주당도 발의를 할 거고요.
음. 네.
그러면 아마 머리를 맞대고 공청회를 통해서 국민들이 정말 바라는 바람직한 검찰 제도를 만들어 가야 되겠다.
음. 음.
그런 생각합니다.
음. 음. 의원님 말씀드린 것 중에 제가 이제 일반 사람들이 저도 궁금한데 기소 대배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게 이제 배심원제 도입한다 이 말이죠.
그렇죠. 예예.
예, 이렇게 일반인들은 그 우리 보면 미국 드라마 보면 많이, 나, 뭐, 예, 많이 나오잖아요.
네. 배심원들 와서 예.
이번에 뭐 사실은 스타벅스 무슨 화, 화장 사건 이런 것도 봐도 그 뜨거운 물 쏟아가지고 칠백삼십억 뭐, 예, 그게 배심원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네. 어 그쵸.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은 배심원이 뭐 그냥 아예 없고, 예, 그건 참고, 참고 그냥. 그리고 재판에 무조건 판사가 신이에요, 기본적으로. 예, 그리고 검, 검찰이 기소 안 하면 끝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건 이제 법정에 들어가 본 사람들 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저는 겪어보지 않았는데, 제 이제 제가 취재원 중에 한번 겪어본 사람들 들어보니까 가면 죽는데요, 그냥. 예, 판검사 손에서 거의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런 거를 이제 배심원제를 도입을 해서 그러니까 여론의 어떤 통제, 시민의 통제를 받아야 된다.
네. 그렇죠.
예.
그 김성훈 영장 한번 보세요.
아.
그 서울고검의 영장심의위원회가 전부 외부 사람이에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김성훈에 대한 영장을 그토록 기각을 했잖아요, 검사가.
아, 그렇죠.
그런데 외부 위원들로만 구성된 위원회에서 영장 청구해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냈잖아요.
어, 그러네. 검사는 기각시켰는데, 뭐 예를 들면 시민, 뭐 교수, 뭐 학자 이렇게 해서 뭐 열세 명인가 들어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럼 평범한 시민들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러네요.
그런 평범한 시민들이 그런 견제, 민주적 통제를 하는 것이 훨씬 더, 훨씬 더 정의롭죠.
네. 네. 합리적인 판단도.
합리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어 이런 배심제를 지금은 이제 국민참여재판이라고 해서 판사가 재량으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그 그 배심원의 결과를 또 판사가 받아들여도 되고 안 받아들여도 되고 참호 상황 사항이긴 해요.
어. 그쵸. 안 할 수도 있죠. 그쵸. 참고사항이에요. 네.
근데 그 이 그 기소 대배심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사건에 있어서는 반드시 기속이 되도록 한다라든가 그리고 배심 제도를 훌륭하게 짜서 어 정말로 국민들이 정의롭게 이 형평에 맞도록 그 하는 재판을 재판 제도를 만든다면 그리고 기소 과정에서 그런 것을 만든다면 훨씬 더 이 사법에 대한 국민들의 만족도가 높겠죠, 형사사법에 대한.
네. 아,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여론재판이라는 어떤 사람들 비난도 있지만 늘 사법부는 그렇게 해왔잖아요. 검찰 쪽 뭐 이거 말만 하면 제가 세미나 가보면 아 그게 무슨 휘둘리니 어쩌거니 어쩌니 뭐 이 죄가 있는데 전문 영역이 들어와야 되는데 뭐 그거 다 결국은 이번에 이걸로 바닥 밑바닥 보여준 거죠, 사실은.
네. 네. 그렇죠. 아주 다 보셨죠.
음, 음,
그러니까 법조인들 판사와 검사 그들만의 이 그들만의 굉장히 어려운 이 그 법 법 법률 용어로 뭘 많이 이렇게 했는데 결과는 내란 수괴를 풀어주는 이런 어처구니없는 어 일을 일이 발생을 뜻 똑똑한 사람들이 예 결론 내린 게 그렇습니다.
그쵸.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그 똑똑한 사람들이 결론 내린 게 예, 원포인트 윤석열 지금 구속 취소예요. 아,
그 그 그 이런 황당한 일이 이제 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정말 이 시점에서는 검찰이 무엇인가, 그동안의 검찰 제도, 검찰이 가진 수사권과 기소권의 행사, 이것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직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음.
지금.
그러네요.